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안면에 있는 단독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보은 IC에서 약 20분, 그리고 보은 시내에서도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요. 저희가 2차선 도로에서 한 150m로 가까운 곳입니다. 그리고 마을이 한 20여 호 되는 마을에 지은 지 얼마 안 되는 신축에 가까운 단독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지가 171평이고요. 건평은 24평입니다. 구조는 경량 철골조고요. 2020년도 건축이라 한 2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수도는 또 마을 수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여기는 지금 도로를 넓히는 중이에요.
예. 네, 도로를 지금 들어오는 입구서부터 요 마을에 다시 이렇게 재정비가 돼서 도로가 다 넓혀진다고 하네요. 아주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포장을 하셔가지고 나중에는 여기 아스콘까지 다 그렇게 될 거라고 말씀하시네요. 그리고 지금 축대가 예쁘게 이렇게 쌓여져 있죠. 예. 요 한 지가 얼마 안 됐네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니까 이곳이 제일 마을에서 가장 마지막 집이에요. 예, 끝집이 되겠습니다. 예. 대지가 171평으로 네, 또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텃밭 공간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예. 그리고 앞에 여기는 이제 잔디를 심으실 거라고 하시네요. 앞집이 있어도 뒤가 높기 때문에 별로 가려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여기는 하수고
하수가 있고요.
맨홀이 되겠어요.
네, 맨홀이고요.
그죠? 네.
여기는 마을 수도가 지금 들어오고 마을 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네, 끝집이라 좋고 예, 과실수들 좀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요.
가장자리로다가 뭐 포도나무, 사과나무, 포도나무 이렇게
마을이 아주 진짜 아주 조용하고 크지 않은 마을이라 좋은 것 같습니다.
산 밑에 동양집이 그죠?
동향입니다. 그리고 정동향이라 아침에 그 햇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동향집입니다.
여기 경계는 지금 여기 파 모종 적, 예, 한번 경계로 가보겠습니다.
저쪽에. 예, 저쪽. 뭐죠? 이게 마늘 심은데, 그 끝이 되겠죠, 그죠?
예. 예, 예.
저쪽 끝이, 그죠?
예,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위에 뭘 이렇게 뭐 하우스 같은 걸 하시려다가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예. 그래서 전체, 예, 대지가 171평입니다.
자, 양쪽으로 이렇게 다 면으로, 예, 이렇게 해서 뭐 비가 와도 아주 걱정이 없겠어요.
아니, 다 해놓으셨네요. 들어오는 입구하고.
예.
네, 예. 하수 처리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데크를 해놔서 여기 비가림 시설까지 그렇게 다 되어 있네요. 주택 옆부분이 되겠고요. 예. 여기 바깥에 수도 이렇게 뽑아 놓으셨고요. 여기까지 이제 경계는 아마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나무들 이렇게 심어 놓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등기 평수에 들어가지 않은, 예, 달아낸 부분입니다.
이거
예. 보일러실도 있고요. 예.
그래서 보일러실, 아니, 뭐 창고, 예.
아, 여기 창고네요. 예, 창고하고 그거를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던데. 예.
주택 쪽, 예.
뒤쪽입니다.
이쪽으로 돌아서, 아, 여기가 보일러실.
네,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예, 기름 탱크가 여기 있고요. 예. 이제 여기는, 예, 등기 평수에 들어가지 않고 현재, 예, 등기 평수는 24평입니다.
여기가 이제,
그렇죠. 밭이 되겠죠. 텃밭도 하고 뒤에는 이렇게 산으로 되어 있어서, 예, 이렇게 마지막 집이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산하고 이렇게 붙어 있네요. 예. 네, 경계는 저기 저 끝에 또랑이 있죠. 예. 네, 여기 끝까지가, 여기 또랑이 있는 데까지가 경계가 되겠습니다. 저 뒤쪽으로는 산이네요. 네.
여기가 이제 경계가 되겠습니다. 네, 주택 경계가 되겠습니다. 뭐 앞마당도 있고 <laughs> 옆에 이렇게 텃밭도 넓고 또 뒤에는 산이고 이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저요 <laughs> 옆마당 널찍하고 예.
그리고 여기 건너편에도 이렇게 산이 이렇게 보이는 게 아주 그 환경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을 끝자락에 정말 예, 아주 좋네요, 그죠?
예. 그리고 마을이 크지 않아서 좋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한 20여 가구 되는 마을입니다. 주택도 지금 건축한 지 지금 2년 정도. 예, 주택이 조금 이렇게 계단이 있네요.
예, 계단으로 해서 운치가 있네요.
그래서 데크까지 약간 올라갑니다.
이제 데크 부분이
데크 부분이고요. 예.
아유 좋네.
다 비가림,
예, 안 맞게끔.
예, 다 해놓으셔서, 예, 여기 뭐 빨래 널기도 좋고, 예.
예.
그리고 요 부분에 다용도실을 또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래서 온실 뭐 비슷하게 이렇게 화분도 갖다 놓으시고, 예.
아니 요소 요소, 예. 요소 요소 다 쓸모 있게 만들어 놓으셨네 다. 아, 그럼 이제 다음에 이사 오시는 분들이 할 게 별로 없어요. <laughs> 이렇게 해 놓으시면 편리하죠.
그렇죠. 편리하죠.
그래서 또 어떤 분 손님께서는 이거 한 2, 3년 된 주택을 꼭 찾으시는 분이 있잖아요. 다 미리 해놓은 거 그것 때문에.
예.
<laughs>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평은 24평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신발장이죠, 그죠?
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네, 화장실 들어오는 입구에 이제 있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작은 방이 있네요. 주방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거의 신축이니까 깔끔합니다. 예.
네.
뒤에서 다용도실로 가는 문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아주 널찍하고, 예.
오, 뒤에가 엄청 네, 여기가
이 공간이 또 상당히 넓네요. 뭐 김치 냉장고도 다 있고 세탁기 있고 여러 가지 뭐 아주 창고가 넓습니다. 예, 주방 뒤편으로, 예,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이래 되면 주택은 너무 쓸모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창고가 이런 게 있음으로써.
그렇죠. 예. 네, 여기가 거실이 되겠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은 아무래도 강아지들이 있어서 안방은 이제 이게 안방인데 강아지가 있어서 네, 안 되죠 이게.
예. <laughs> 강아지들이 있어서, 예, 이렇게 사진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화장실이죠. 예, 화장실이
안방에 또 저 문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입니다. 예.
이게 옷방이 되겠죠.
이쪽에 또 옷방이 따로 있어서, 예. 총 방이 3개입니다. 그 중에 지금 옷방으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는 방이고요. 네. 24평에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고요. 깔끔합니다. 예.
앞이 확 트여서 아주 좋습니다. 저 멀리 산까지 아주 다 잘 보입니다. 이곳은 수안면이고요. 대지 171평, 건평 21평에 경량 철골조의 신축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24평이지 건평이.
건평은 24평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달아낸 부분이 뭐 창고, 다용도실 이런 부분을 꽤 쓸 수가 있어서 아주 유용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조금 어수선한데 여기가 이제 포장이 다 되고 또 아스콘 포장까지 해준다 하니까 다 이제 아주 깔끔하겠죠.
그렇죠. 그것까지 다. 예.
이제 이건
아주 이 마을이 아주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마을에서 이제 군에서 해주는 거죠.
공사. 예.
군에서 다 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나요, 보니까.
예. 예. 이 마을 사업이라고 합니다.
예.
예. 이어서 저희가 다시 한번 항공 촬영으로 또 토지의 모양과 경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